코인으로 살아남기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.
제주도에서 코인으로 살아남기 최종화.
배고프면 굶으면 되고 돈이 없으면 그냥 걸으면 될 줄 알았습니다. 너무 쉽게 생각했죠. 제가 날씨까지도 고려하지 못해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그냥 포기하기로 했습니다. 이 여행을 계획할 때만 해도 날이 선선해졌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잠바도 챙기고 제주도에 왔는데 이 찜통 같은 더위는 제 나약한 정신을 완전히 녹여버렸습니다. 팔은 화상을 입은 듯 실내에 들어가도 따가웠고 두드러기처럼 피부가 올라왔습니다. 더위를 먹었는지 걸어갈 때마다 머리가 울렸고 그냥 너무 배고팠습니다. 나름 편하다고 생각한 신발을 신고 호기롭게 걸었지만 이놈의 신발이 물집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. 몸 상태가 최악이면 정신이라도 버텨줘야 되는데 두 시간 쪽잠 자고 나와서 행군을 하며 걸어놓는 포지션은 정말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아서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었습니다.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자 저는 제 자신을 구해주기 위해 결국 비타민 음료를 사서 마셨고 그날 밤 치킨과 맥주를 시켰습니다.